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백이십오 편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시편 백이십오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한 편으로 역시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하나님 계신 성전을 향한 그 깊은 믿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단서가 달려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라는 조건입니다. 반대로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백이십오 편 일 절의 약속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어떤 축복과 은혜가 주어집니까? 두 가지 은혜가 주어집니다. 첫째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 부분인데요. 그의 삶은 산이 흔들리지 않고 늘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요동하지 않는 삶을 살 것이다 라는 축복입니다. 산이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표현했지만 더 정확하게는 그 시온산에 좌정하시는 주님 때문에 요동하지 않는 삶을 살 것이다 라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축복이 있습니다. 영원히 있음 같도다. 그렇습니다. 잠깐 동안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잠깐 동안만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계속해서 끝없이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게 된다는 약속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도움 되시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는 자는 늘 흔들리는 삶을 살 것이고 잠깐은 잘 되는 것 같으나 영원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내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말 것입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어떤 상황에서도 여호와를 의지하겠다는 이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있음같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만 주시는 그 축복이 오늘 우리 삶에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영원한 우리의 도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